이천이십삼 국제농업박람회의 개막 축하 공연에 이어 제백사 회 전국체육대회 개막 축하 행사, 대구 달서 희망 큰 축제, 시흥월곡포구 축제, 그리고 밀양시민의 날 축하 공연까지. 이들은 모두 한데 모여 축제의 황태자, 박지현의 노래로 흥겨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활어 보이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이 출신으로 TV조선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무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전국 각지의 행사와 축제에서 활동하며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방송과 콘서트에서 보여주는 뛰어난 노래 실력과 에너지는 그의 인기를 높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이 전국 투어 콘서트와 함께 박지현은 광고 촬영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을 위해 더 많은 것을 하고 싶어하며 이에 팬덤, 엔돌핀이 열렬한 응원도 큰 힘이 됩니다. 박지현은 팬들의 열정에 감사를 표하며 지역 경제에도 기여하고 있는데요. 그의 활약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지역 사회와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열정에 대한 감사를 표하며 엔돌핀, 팬덤 분들이 정말 대단한 것 같다. 정말 많은 힘을 얻고 간다. 고 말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그가 방문하는 각 지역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따라와 지역의 특색과 장점을 알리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일정은 끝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축제의 황태자로 불리며 각종 행사와 공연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다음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무대 위 놀라운 모습을 다시 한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무대 위에서는 항상 열정이 넘치며 그의 노래는 마음을 움직이고 흥을 전해줍니다. 그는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더 많은 곳에서 그의 무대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지현은 오직 노래와 함께 달려가며 팬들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소중히 여깁니다. 그의 무대는 끝나지 않을 것이며 그의 노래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킬 것입니다.